아, 아띠 데리고 월미도로 가는데요.
그다음에 가서 음.
이게 차가 조금 막히나 봐요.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.
근데 이러다 내일 도착하면 어떡하죠?
저희가
내일 도착하면 어떡하죠?
Ah, yes. Well, looky here, looky here, I what do we have? Another pretty thing ready for me to grab. But little does she know that I'm
어, 저 하늘 진짜 예쁘다.
아!
우와.
그, 급속냉동이라니요. <laughs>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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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와, 따뜻해.
아, 아, 잠깐, 머리, 씨발. 아, 씨.
아, 씨.
띠띠.
너네 방송 보고 있어. 안녕하세요.
아, 띠띠, 띠,
아니 여기 같은 경우는 촬영은 되는데
<laughs>
알아?
노랫소리가 조금 커가지고.
아, 오, 역시.
진짜요?
네.
아, 오늘 모신 가이드분이시구나.
아, 가이드분.
닭꼬치집 맛있는 데가 있다고.
아 박효신 닭꼬치라고 해서 다 따라오시겠어요?
아, 어, 있다, 여기 있다.
아.
박효신, 박효신.
나도 치즈 닭꼬치.
오.
야 치즈 닭꼬치 나눠 먹을 사람.
오.
나 일 인 일 닭꼬치야?
저 이거 매운맛, 겁나 매운맛, 순한 맛.
아, 이렇게 어떻게 떠먹는 건가 봐. 너 매운맛 먹을 거야.
겁나 매운맛 먹어봐야지.
와, 이것 봐.
음, 맵다. 야, 매워.
뭐야 그 정도야? 거짓말하지 마. 아, 근데 이거 너무 많은데?
원작 폭탄 맛 열 배.
디진, 디진다 돈가스보다 매워?
개 많이 보여.
아, 아, 어떡해.
아, 먹어봐서.
아, 어떡해. 아, 어떡해, 어떡해.
아, 아,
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
어떡하긴 뭘 어떡해. 매워야지.
아니, 내가 편의점에 들어갈 때 너네가 막 무인이다 이렇게 하는 말을 들은 거야.
어.
그냥 편의점이 무인 편의점인 편의점인 줄 알았어. 그래서 나, 나 혼자만 있는 줄 알고 내가 맘이도 이러면서 뻔는 뒤에서 갑자기 진짜?
어.
뭐야? 저 혼자 있는 줄 알았을 때 편의점에 어떻게 혼자 계실 수가 있겠어요?
야, 근데 박수치만 노래 실력이긴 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와, 뭐야?
뭐야? 쟤 뭐 하는 애야?
야, 너 못하는 게 뭐야?
쟤 뭐 하는 애야?
야!
아니 어디로 해?
뭐해?
아, 간다. 잠 잡았어.
아,
어?
저래?
뭐하냐고!
왜 저러는 거야? 왼손은 왜 저러는 거야? 왼손은 왜 저래?
아, 야, 나.
그러니까. 어, 우리 이거 하면 안 돼?
나 할래 볼래.
어, 해봐, 해봐, 해봐.
하자.
근데 아마 다 하기 쉽지 않을걸? 아, 간다! 어, 이제 지금 잠시만! 언제? 지금! 어, 어.
내가 도와줄게.
뭘 도와줘!
너무 시끄러워.
야! 얘 머리 머리 머리! 똥 나올 것 같아 진짜.
노래방보다 여기 밖에서 버스킹하고 싶어.
나도 밖에서 노래 막 내려가서.
나도 꺾지 않겠다 나 이제야.
지금 여기, 여기서 여기서 하고 있음. 버스킹.
아, 그러면 두 곡도 해도 돼요.
빨리 해요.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어, 나 담배 필 시간 생기고 너무 좋아.
빨리 가.
아.
내가 이거 해줄게.
네가 있어야 할 곳은 여기야. 내게 돌아와.
I never seen anybody do the things you do before. They say, move for me, move for me, move for me, eh, eh.
사람들은 손가락질해 내 맘이 한테 내 바피는 흑인 미군 여기저기 수군데 또 이러쿵저러쿵.
Dearest darling, my universe, 날 데려가 줄래? 나의 이 가난한 상상력으론 떠올릴 수 없는 곳으로. 저기 멀리 from Earth to Mars 꼭 같이 가줄래? 그곳이 어디든 오랜 외로움 그 반대말을 찾아서 어떤 실수로 이토록 우리는 함께일까? 세상에게서 도망쳐 run on. 나와 저 끝까지 가줘 my lover. 나쁜 결말일까? 길 잃은 우리 둘 음, 부서지도록 나를 꼭 안아. 더 사랑이 내게 입맞춰 lover. Love is a love is a lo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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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